안녕하십니까? 강태혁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강화도 평화의섬 교동도에 위치한 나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앞쪽에 보여지고 있는 이 토지가 오늘 매매 대상인데요. 전에 뒤쪽에 파란 집처럼 구옥이 있던 자리입니다. 자, 지금은 이제 구옥을 모두 헐고 토지만 있는 상태고요. 자, 전체적인 개요를 살펴보시게 되면 지목은 대지입니다. 면적은 311제곱미터, 평수로 환산을 하시면 약 94평 정도 되는 토지고요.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로 현재 지목은 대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체 모양이 시골 토지치고는 비교적 반듯해 보입니다. 그리고 남향으로 해가 잘 드는 곳이고요. 도로보다는 지대가 살짝 높고요. 주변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변 민가들이 적당히 떨어져 있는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목이 대지니까 건축을 하실 때 전용비가 면제되는 그런 장점이 있겠고요. 아마 경계 측량을 해 보시게 되면, 자, 이쪽은 도로고요. 지금 차가 서 있는 이쪽 토지까지 모두 포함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봄날인데 날씨가 이제 봄이라서 저쪽 뒤쪽에는 진달래도 펴 있고요. 바람이 비교적 좀 많이 부는 그런 날입니다. 잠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커팅한 흔적이 있는데요. 자세히 도로를 지금 살펴보니까 마을 공용 LPG 가스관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오기 전에 주변을 좀 살펴봤더니까 바다 쪽에서 대략 한 350m 지점에 위치한 곳인데요. 자, 여기 지금 담벼락이 되어 있는 아마 이쪽 정도를 아마 경계로 지금 보여집니다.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전체 이 토지가 조금 더 잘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앞쪽에 여기서 보시게 되면 도로 지대보다 좀 높고 저쪽으로는 멀리 화개산 전망대도 보이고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앞쪽에 넓은 벌판이 있고 남향으로 해가 아주 잘 드는 곳이고요. 그리고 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아주 커다란 회나무가 있네요. 바다가 보이고 있고요. 강 건너 멀리 북한도 보이는 그런 지역입니다. 철망이 있어서 바다로 갈 수는 없지만 바다 조망이 아주 잘 보이는 곳입니다. 자, 보호수가 멋진 보호수가 있는 그런 형태고, 포장길이 두 면에 다 있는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택 한 채 짓기 좋은 교동도에 위치한 토지고요. 해잘 들고 편안한 조용한 시골 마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